자, 여러분, 지금 버추얼프로토콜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자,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무 일 없던 코인이 자, 갑자기 폭등을 하면서 천 원대에서 자, 이천팔백 원대까지 올라왔죠. 자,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상승이 멈추자마자 자, 바로 연속적인 하락. 자, 지금 며칠 동안 음봉이 계속 쌓이면서 자, 분위기가 완전히 식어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단순한 조정이 아닙니다. 자, 세력이 일부러 공포를 만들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지금 차트를 보면 자, 가격이 지금 이천 원 근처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죠. 자, 만약에 이 자리가 확실하게 무너진다면 자, 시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을 겁니다. 자, 세력은 그걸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미들이 겁먹고 던질 때, 자, 그때 다시 조용히 물량을 모아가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뭐냐? 자, 세력의 재진입 구간은 자, 이천 원 밑에 자, 천칠백 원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천칠백 원 라인에서 잘 버텨준다면은 자, 다시 한번 이천오백 원에서 자, 그리고 그 위로는 자, 이천팔백 원까지 재돌파 시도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여기 이천 원 라인이 깨지면은 자, 그때부터는 진짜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만약에 이천 원이 깨지면은 자, 세력들은 한 천칠백 원 라인쯤에서 자, 물량을 재매집하는 그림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잘 버텨준다면 자, 다시 한번 이천오백 원, 자, 그 위로는 이천팔백 원까지 재돌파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뭐 이천 원 살짝 아래로 밀려났지만 자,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요. 자, 만약에 이천 원 밑으로 확실하게 깨졌다. 자, 그러면 세력이 완전히 판을 갈아엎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 지금의 이 흐름은 자, 세력이 일부러 개미들을 겁주고 있는 구간이다. 자, 이런 말이죠. 자, 불안한 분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버티는 사람만이 자, 다음의 상승 파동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중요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자, 여기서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냥 무턱대고 물타기를 하시거나 자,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자, 세력들의 확실한 시그널이 왔을 때 이 시그널을 읽고서 세력들의 발자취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가장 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이 구간은 딱 봐도 지금 세력들이 자, 우리들한테 심리전을 걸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게 맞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지금 버추얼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트래킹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과 흔들기 구간, 유통 물량, 시장 심리. 자, 제가 이 네 가지를 지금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제 영상을 참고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근데 아무래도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을 공유하는 건 한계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공일공 칠이사구 공일오팔 지금 이 번호로 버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포함한 네 가지 정보와 실시간 타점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나는 지금 버추얼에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실한 눌림목에서 잡을 수 있도록 최적의 매수가 매도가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만약에 나는 버추얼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반드시 이 차 파동이 왔을 때 탈출할 수 있도록 정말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진짜 이런 핵심 정보들을 알고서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로 제 유튜브 성장과 구독자 증대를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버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비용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